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요거 양복 자켓, 어, 자켓 길이를 수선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할지 몰라서가 아니고 초보자들이나 기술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앞 마이 라운드 돌아가는 게 오른쪽 왼쪽이 짝짝이 나오고, 또 그 룰을 그 라운드를 잡는데 시간을 많이 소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빨리 하는 거, 제가 이 기장 수선은 저 총장 줄이는 것을 수선을 하다 말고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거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참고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하실지 아신 분들은 그러려니 하시고, 또 초보자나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걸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제가 대충 그려서 그냥 박았어요. 마이 라운드를. 그런데 여기 이제 꺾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시접을 이십오 고링 정도 놓고 이렇게 싹 오려서 잘라버리고, 어, 이걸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다 수선은 할지 아는데 여기가 이쁘게 나오지 않는다, 라운드 돌아가는 게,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예, 자, 이렇게 종이 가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는 라운드가 많이 돌아가는 거, 하나는 조금 돌아가는 거, 어, 옷마다 다 특색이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준비해 놓으시고 이렇게 구멍 뚫어서 보관했다가 요 위쪽이다는 표시예요. 이렇게 해서 이걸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라운드가 조금 많이 돌아갔어요. 그래서 요 두 개 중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죠? 확실하게 안 보일 거예요. 차이가 납니다. 근데 라운드가 많이 돌아간 걸 이건 사용을 할 거예요. 그냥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지금 시접을 잘랐죠? 자, 이거 항상 밑가시를, 이거 안쪽 우라 있는 쪽을 밑가시라고 그러잖아요. 바닥으로 놓고 이걸 미싱 박아놓은 데보다 어, 조금 어, 저기 뭐야, 센치로는 이 밀리미터 정도, 어, 보통 이러신 분들 그 눈금으로는 고링 정도만 이렇게 대고 이렇게 꺾어버리세요. 움직이지 말고.
똑같이 이렇게 꺾어버리시면 이렇게 모양이 그대로 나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카메라를 조금 가까이. 자, 이게 보이시죠? 여기 라운드가 예쁘게 이렇게 해서 이거 뒤집습니다. 밑가시가 꼭 뒤, 저 반대로 가야 돼. 밑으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미싱을 삐뚤게 박았든 반듯하게 박았든 라운드는 똑같이 나와요. 그러면 아, 이쪽을, 이게 지금 왼쪽을 했으니까 이제 오른쪽, 이건 끝난 거예요. 이제 오른쪽도 시간 걸리지 마시고 이거 막 접고 잡고 송곳으로 막 그 넣었다 뺐다 하면서 막 잡는데 시간을 걸려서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러다 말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음, 몰랐던 분들이 이렇게 많이 알아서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C점 남겨놓고 잘라버렸어요. 이거 반드시 박든 삐뚤어지게 박든 어떤 사람 막 이거 그려놓고 삐뚤어졌다고 그러고 이거 정확하게 박으려고 하더라고. 그거 별로 특별하게 의미 없어요. 자, 밑가시가 항상 바닥으로 가게요. 자, 이거 다시 이 반대편에다 이렇게 놓고 미싱 박아놓은 것보다는 조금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아까 얘기한 대로. 뭐야, 요거 맞지? 이대로 이렇게 꺾어버려요. 다리미로 그대로 잡고, 이 종이가 움직이면 삐뚤어지겠죠? 삐뚤어지지 않게 이렇게 자꾸 꺾어버리세요. 이렇게 꺾어버리면, 자, 한 번에 라운드가 아까 거하고 똑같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싹 뒤집어서 어, 요렇게 잡으면, 자, 앞에 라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요 지금 단추가 얘가 있고 요렇게 돌아가죠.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아까 꺾었던데 이렇게 그냥 눌러버리세요. 이거 뭐 별거 아닙니다. 쉽게 쉽게 일을 하셔야지. 자, 이렇게 꺾어 놓고 오른쪽 왼쪽을 비교를 해 볼게요.
자, 이게 똑같이 나오죠? 라운드가. 이거 참고적으로 사용해서 여러분들도 이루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미리 그 종이, 이거 와이셔츠 하나 구매하시면 그 뒤에 빳빳한 종이 있어요. 그걸로 잘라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 적기 영상에 보면 후다도 이걸로 사용을 해서 뒤집은 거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